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 사용자라면 반드시 활용하면 좋을 기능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실시간 FTP 무선 테더링 기능인데요. NAS가 있어야 해요. 왜냐면 FTP 서버가 있어야 하기 때문인데 이거 진짜 구축해 놓으면 너무너무 편하게 쓸 수 있거든요. 어떤 개념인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지금 소니 미러리스하고 QNAP NAS, 그 다음에 이제 Seagate 하드를 이용해서 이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영상을 찍어가지고 쇼츠에도 올려놨는데 많은 분들이 왜 이걸 하냐라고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걸 하는 이유는요, 편하게 사진 찍기 위함이에요. 뭐냐, 찍고 이거 메모리 카드 빼가지고 컴퓨터에 백업하고 이거 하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좀 더 어떻게 편하게 그냥 내가 찍어서 이게 NAS로 들어가고 NAS에서 클라우드로 또 따로 백업도 해주면 그냥 나는 찍는 그 즉시 사진을 공유할 수 있는 게 되는 거잖아요. 이거 진짜 구축해 놓으면, 시스템 구축해 놓으면 스튜디오라든지 아니면 이거 뭐 예를 들어 집에서 해놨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뭐 와이프가 뭐 사진 달라고 할 때 옮길 필요가 없어요. 이미 올라가 있으니까. 이 너무 편할 것 같은 기능이라 이거를 한번 어떻게 편하게 할 수 있는지를 설명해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무선 FTP 기능인데요. 이게 많은 분들이 그냥 스쳐 지나갔을 메뉴일 것 같아요. 이게 M3인가부터 돼요. 그 예전에 업데이트 되면서 이게 되고요. 알파7C 계열도 다 되거든요. ZV-E1은 안 돼요. 그래서 알파7C 이상이면은 다 됩니다. 이 와이파이 기능에 가서 FTP 전송 메뉴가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기에 가시면 FTP를 연결을 해서 뭐 내가 지정해 놓은 서버를 저장을 해주시고 카메라와 와이파이 공유기의 와이파이를 연결해 주시면 그냥 찍는 즉시 바로 올라가요. 화면에 이렇게 FTP라는 표시가 뜨고요. 찍는 즉시 저 우측에 있는 이미지 보시면 화살표 위로 올라가는 거 있죠. 전송 중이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와이파이랑 연결이 되고 FTP랑 연결이 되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혹시 문제가 생기면 실패한 이미지 수도 떠요. 이런 것까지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게 찍고 카메라를 끄면 가는 그런 기능도 있지만 찍는 즉시 날아간다는 거죠. 그냥 찍고 있는 도중에 계속 전송하고 있는 거예요. 와이파이로, FTP 서버로. 너무 편하지 않나요? 이거 스튜디오에서 진짜 엄청 편해요. 집에도 이거 해놓으시면은 사진을 백업할, 메모리가 가득 찰 때까지 백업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무선 FTP 전송을 위해서는요, FTP 서버가 있어야 합니다. 근데 FTP 서버를 우리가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거는 NAS를 이용하는 거죠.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 이제 QNAP TS464 NAS를 이용한 건데, 제가 쇼츠에서 소개시켜 드렸던 그림이 바로 요겁니다. QNAP TS464 NAS, 그 다음에 이제 QNAP Switching Hub, 이제 Netis 공유기인데, 이 안에는 이제 Seagate 하드가 들어가 있고요. 또 Seagate SSD도 들어가 있습니다. 하드가 느리잖아요. 그 느리기 때문에 그 속도를 받는데 좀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제 SSD를 이제 caching으로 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QNAP NAS를 세팅을 하면은 그 안에 디스크가 있는데 4개의 디스크, 4배이니까 4개의 디스크하고 2개의 이제 SSD가 들어가 있는데 그 SSD는 하나는 읽기, 하나는 쓰기로 이렇게 이제 caching을 이용해서 좀 더 빠른 속도를 확보할 수 있어요. 이거를 구축해 놓고 카메라를 연결하면은 어떻게 되냐? 지금 보시는 요게 제가 찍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막 찍고 있으면, 이거 제가 지금 녹화해 놓은 건데 9.3로 찍고 있으면 그 FTP로 이렇게 전송이 되고 있는 거라는 거죠. 이거를 제가 그 얼마만큼의 속도로 전송이 되는지 카메라에 그런 수치는 안 나오지만 그냥 생각하면 이런 거예요. 내가 카메라를 찍고 자리로 가는 동안에 이미 저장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어마어마한 연사를 막 120 연사를 날리면 그거는 좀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스템을 구축해 놓으면 굉장히 편하게 빠르게 데이터를 PC로 옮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걸 PC에서 NAS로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이거를 제가 지금 구축하고 있어요. 아직은 좀 이 완벽한 구성이 끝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공유기도 이제 mesh로 적용해야 되고, 저도 이런 속도 테스트도 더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NAS에 들어간 걸 NAS에 있는 프로그램으로 이거를 또 filing을 또 하고, 그러면 좀 더 편하게 빠르게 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저도 NAS를 계속해서 공부하는 중인데, 단순히 이렇게 FTP로 들어가주는 기능이 아니라 이 들어간 거를 자동으로 클라우드에 업로드하고 그거를 또 프로그램을 통해서 분리를 하고 이런 것들을 이 QNAP NAS에서 지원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 계속해서 공부하고 있는데, 이게 되면 촬영부터 정리, 그 다음에 전달하는 데까지 너무 쉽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tether 촬영할 때 그 화면을 노트북이나 이런 데 보면서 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무선으로 컴퓨터하고 NAS가 연결되어 있으면 컴퓨터를 통하지 않고 그냥 HDMI만 모니터에 딱 꼽으면, 제 요 시스템인데 HDMI를 스탠드에다가 이렇게 모니터하고 HDMI 연결해서 카메라를 연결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카메라에서 모니터를 통해서 화면이 보여지고 있고, 찍은 거는 와이파이로 공유기 통해서 NAS로 저장되고 있고, 이게 저희 와이프가 스튜디오에서 사진 촬영할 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구축해 놓은 거거든요. 스튜디오들 이거 해놓으면 진짜 완전 완전 편해집니다. 완전. 그냥 찍은 다음에 컴퓨터 저장돼 있으니까 컴퓨터에서 그냥 바로바로 같이 확인하면 돼요. 그걸 언제 빼서 옮기고 모니터를 카메라 빼서 보여주고 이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전체 기본 구성도는요, 카메라가 공유기에 연결되어 있고 공유기를 통해서 무선으로 보내고, 물론 이 카메라에 2.4기가, 5기가 이 와이파이 지정하는 게 카메라마다 다르긴 한데 5기가를 지원하는 건 더 빠르겠죠. 5기가를 지원을 하면은 NAS로 더 빠르게 전송이 되니 굉장히 빠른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뒤에서 소개시켜 드릴 그런 클라우드 전송 기능, 뭐 이중 백업 기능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제가 좀 더 구축을 해서 오늘은 그냥 개념 설명인 거고 이걸 실제로 어떻게 구축해 나가는지는 차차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설명한 거를 컴퓨터를 잘 하시는 분들은 쉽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미 컴퓨터를 잘하고 NAS를 구축하신 분들은 내 거에서도 해봐야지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NAS는 뭐야, FTP는 뭐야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하나하나 다 하려고 그러면 손이 굉장히 많이 가거든요. 공유기도 세팅해야 되죠. 카메라도 세팅해야 되죠. 뭐 컴퓨터에서도 네트워크도 설정해줘야 되죠. 자잘한 세팅 손이 많이 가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정말 그 A to Z로 한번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으로 어떻게 구축해 나가는지를 정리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집이나 스튜디오에서 세팅을 해 놓으셔서 좀 더 편하게 사진 생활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먼저 해보고 있으니 좀 기다리시면 이런 거를 해 나가는 것, 그리고 집에서 사용하기에 딱 적당한 NAS, 사실 4bay까지 가야 되나? 2bay로도 웬만큼, 2bay로도 사실 웬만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많은 데이터 안정성을 생각하면 4bay, 8bay겠지만 사실 쉽게 시작해 볼 수 있는 건 2bay부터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도 같이 한번 알아볼 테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이런 걸로 편하게 사진 생활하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니 미러리스 유저가 NAS를 써야 하는 이유, 실시간 FTP 무선 tethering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QNAP, Seagate, 소니가 함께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